덕분에 다들 좋아해 주셔서 무대까지 서게 됐는데 그만큼 정말 재밌게 즐기고 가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입니다.
청랑제는 기숙사 사생회에서 진행하는 행사이고, 기숙사를 잠만 자는 곳이 아닌 친구들과 추억을 쌓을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드는 행사입니다. 일 부에는 동아리 공연, 이 부에는 복면가왕, 삼 부에는 밴드 공연, 사 부에는 연예인 공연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총사생회 비상대책위원장을 맡고 있는 수학과 하상우입니다.
저희 사생회가 하는 일은 주로 사생들의 복지와 어, 간식 행사 같은 행사 진행, 그리고 민원 처리나 공지사항 안내 등을 인스타그램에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새길의 집행국은 행사와 공연의 전체적인 기획과 실행을 담당하는 부서로 창의적이고 체계적인 계획을 통해 모든 이벤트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끌고 있습니다.
저희 홍보부에서는 사생들이 기숙사에 관련된 정보와 사생회에서 주최하는 행사를 쉽게 접할 수 있도록 홍보물을 제작하고 홉스돔 인스타그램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사무부에서는 진행하는 대표적인 업무는 기록입니다. 저희는 매주 회의에 전원 참석해 제안 및 논의되는 내용을 서류화하여 회의 후 자료를 업로드합니다. 다음으로는 예산 관리입니다. 총 사생회에서 제공되는 예산을 근저로 행사에 사용될 예산을 분배 및 계획하고 있습니다. 즉 사무국은 기록을 바탕으로 기숙사 총사생회를 연결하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으며, 이를 바탕으로 영화제가 진행됐고 현재는 청랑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청랑제는 기숙사 사생회에서 진행하는 행사이고, 기숙사를 잠만 자는 곳이 아닌 친구들과 추억을 쌓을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드는 행사입니다. 일 부에는 동아리 공연, 이 부에는 복면가왕, 삼 부에는 밴드 공연, 사 부에는 연예인 공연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다 같이 힘찬 박수로 청랑제 포문을 열어볼까요? 이공이사 청랑제 시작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번 기숙사 축제 청랑제에 저희가 참여하게 되어서 정말 기쁘고 즐거운 경험이 되었고요. 저희 한알 같은 경우에는 부원을 상시 모집하고 있고 엄청 되게 친구처럼 잘 지내고 나이 관련 없이 정말 즐겁게 지낸 동아리니까 내년에 꼭 신입부원을 모집할 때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린 너무 사랑해요 그래. 우리는 미쳐버렸어 너밖에 좋아서.
네, 오늘 세 분 무대에 참여한 소감이 어떤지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오늘 관객도 너무 많았고 즐거웠습니다.
평소에는 외부에서만 공연했는데 학교에서 공연을 하니까 뭔가 더 뜻깊고 좋았습니다.
저희 학우분들이 되게 호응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되게 재밌게 공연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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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라 으쌰. 감사합니다.
오늘은 all for alcoholics 다 모였는데 넌 안 나오니. 너도 원하지 않잖아 be lonely. 내일은 걱정 마 이 잔의 시선에 rollies. All of workaholics 오늘은 다 집어쳐 fuck it. 지금부터 모두가 all cause block it. Forget about 널 괴롭힌 지난 메모리.
기억나네 첫 술배기 쭈발과 뚜껑목만 공항 친구들과 잔을 쭉 부딪혔던 이십 대 초반 무작정 마시다 죽고 집까지 데려다 주고 다음날 또 함께 해장할 때 가끔은 그리워. 연애 아닌 친구 얘기로 잔을 비우던 우리 이제 먹고 사는 걱정으로 잔을 채우고 있지. 새로운 인연을 맺고 맘을 나눠 깊어지고 가까워지면 심심해서 전화 거네.
아, 네. 저는 작년부터 형들 따라서 여기저기 무대를 많이 서봤는데 청량제는 뭔가 학교에서 하는 큰 무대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서 이번에도 바로 고민도 없이 지원을 했고요. 덕분에 다들 좋아해 주셔서 무대까지 서게 됐는데 그만큼 정말 재밌게 즐기고 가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입니다. 그러면 어, 어떤 거?
질문할 거 있는데. 그 혹시 여기 오면서 여기 나오면서 약간 각오라든지 뭐 약간 그런 거 있나요? 할 말 뭐 이런 거 있으신가요?
할 말. 어, 어쨌든 저희는 랩팀이니까 가사 실수하면은 할까요? 삭발이라도 할까요?
전신 삭발이요?
전신 삭발. <laughs> 어, 벌칙을 달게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한번 모여서 할까요? We the Slapper 한번 할까요?
하나, 둘, 셋.
We the 어?
Slapper.
이거 아니네. We the best. We the Slapper 아닌가요?
아,
오케이. We the best. We the Slapper. 감사합니다.
설명할 수도 없이 모든 게 달라진 거야. 너를 처음 본 그 순간 네가 내 이름 불러줄 때 믿어왔던 모든 게 무너진 거야. 내가 왜 이런지 모르겠어.
이번 청량제에 참여하시게 된 소감이 어떠신가요?
어, 이렇게 큰 무대에 설 수 있다는 무대에 설 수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너무 좋았고 음향도 너무 좋아서 아주 만족해서 공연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따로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실까요?
어, 한국외국어대학교에 있는 저희 동아리 해무리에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인스타랑 인스튜브도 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Let's get to the verse here. Three, two, one. Cause I said the next to a mountain. I shot it down 이대로 my head. Yeah.
세상에게서 도망쳐 너와 저 끝까지 가 정말 나쁜 결말일까 길 잃은 우리 둘 부서지도록 나를 꼭 안아 더 사랑이 내게 입맞춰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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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느낌이 오잖아. 떨리고 있잖아. 언제까지 눈치만 볼 거니? 네 맘을 말해봐. 다 좀 비우지 말란 말야. 네 맘 나는 그대로 지금 내 손을 잡아. 핸드폰 진동에 심장이 덜컥 내려앉는다는 걸. 어, 나도 모르게 어느새 짓궂은 네 말투 자꾸 듣고 싶은 걸.
홉스돔 인스타그램 바로 검색하셔서 들어가 주시면 되고요. 들어가 주신 다음엔 지금 스토리가 하나 올라가 있을 겁니다. 그쪽에서 바로 본인이 원하시는 본인의 가왕에게 투표를 해주시면 됩니다.
바로 투표 결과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승자는 걸크러쉬 자스민 공주입니다.
어린 왕자가 내게 말했어. 사람이 사람의 맘을 얻는 일이라는 게 가장 어렵다고. 그렇다면 내게 다가와 어린 왕자가 내게 말했어. 지금은 슬프겠지만 우린 서로 떨어질 수 없게 된다고. 나와 함께 웃고 싶을 거라고. 사랑을 노력한다는 게 말이 되니? 너는 아직 아무것도 모르고만 있는데 어떻게 말해야 할지 나도 모르겠어. 그렇게 널 만나러 가.
바로 투표 결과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승자는 오즈의 마법사 도로시님 승리하셨습니다.
난 많은 기대들로 세상이 정해놓은 사랑을 버리고 네 마음처럼 난 늘 같은 자리에 또한 나의 네가 되고 싶어. 소중한 널 위해 지금처럼만 사랑해줘 항상. 너만 변하지 않으면 내 전부를 가질 사람은 너뿐이야. 나는 들리지 않아. 자신 없는 미래 넌 미안해하고 있니? 넌 이제 혼자가 아니야. 이제 잊지마 너와 함께라면 언제나 행복한 나를. 투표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Find a way to my heart, going higher. 날 막을 수는 없어. 내가 가는 이 길에 더 이상 두려움은 없어. Going higher. 내가 바라던 순간 눈부시게 빛나는 또 다른 나를 보게 될 거야. 내가 가는 이 길에 더 이상 두려움은 없어. Going higher. 내가 바라던 순간 눈부시게 빛나는 또 다른 나를 보게 될 거야.
자스민 투표 많이 해주세요.
확실히 이게 한번 긴장을 푸시니까 본 실력이 여지없이 드러나는 것 같네요.
자, 그럼 지체 없이 바로 또 투표를 진행해 보도록 할까요? 저희 복면가왕의 우승자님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승자는요? 오즈의 마법사 도로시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어, 리허설 때 다른 참가자분들이 너무 잘하셔서 우승할 줄 몰랐는데 우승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 네, 투표해주신 분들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안전한 기숙사를 만들자라는 생각으로 임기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사생 여러분들이 자발적으로 안전한 기숙사를 만들어 주셨기에 임기의 마무리로 청랑제를 기존보다 크게 준비했습니다. 그동안 해주셨던 것처럼 남은 한 해 안전하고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